친하게 지내자. 사랑해.
그렇지, 그렇지. 말을 하라니까?
포잉크 잉크 포잉크.
포잉크.
아, 김성민.
정답 김성민.
장여준.
자, 프로젝트 하면서 다들 진짜 많이 친해졌잖아요.
네.
프로젝트 세븐이 끝나기 전에 여기서 솔직히 아직 어색한 연습생 있나요?
저요.
오.
저요.
오.
이렇게 밝게 말해.
저 지금 남은 참가자 중에 유일한 동갑인 분이 계세요. 김성민 씨.
오.
네.
둘이 성민 씨라 불러.
김성민 씨?
둘이 나가서 손잡고 한번 눈 마주치고 얘기를 해볼까요?
진짜요?
덕담 딱 세 마디씩만 나누고 와.
이렇게 일이 커질 줄 몰라.
장점 세 가지씩만. 장점, 서로의 장점.
아, 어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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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민님 처음에 봤는데
눈 보셔야 돼. 눈 보셔야 돼.
눈.
눈 보셔야 돼. 눈 보셔야 돼.
눈.
처음에 계속 눈. 아, 비율이 너무 좋고 또 너무 잘생겼고 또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더라.
아, 너 뭐하니?
너네 뭐 친해지겠다, 야.
뭐하니? 둘이
여준아.
더 멀어지겠는데?
처음 봤을 때 NCT 도영님 닮아가지고 와, 잘생겼다라는 생각을 했고.
이런 말 하지 마. 너 왜 그러니?
그리고 나는 춤을 잘 춰가지고 정말 너랑 같이 팀하면 내가 진짜 너 잡고 계속 내가 연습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정말 그런 상상을 몇 번 했어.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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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하게 지내자. 사랑해.
자, 둘이 친하게 지내세요.
괜히 말했어. 너무 어색해. 너무 어색하다.
아, 성민아, 여준이랑 어떻게 어색한 사이 끝났어?
어색한 사이였죠?
여준이?
저희가 진짜 어색했거든요. 푸잭이 유일한.
여준이 지금도 어색한 것 같아요.
아, 성민 재미가 없잖아.
근데 둘이 별로 안 어색하던데 처음부터.
아니요.
아닌가?
저희 처음에 되게 어색했는데 저희가 골든디스크 갔을 때 방을 한번 같이 썼어요. 승호랑 셋이.
아, 맞다.
근데 그때 저희가 잠을 막 하루에 1시간, 2시간 이렇게 잤잖아요.
좀 친해졌어.
정신이 나가 있으니까 친해지더라고요. 사실 뭐 베개 싸움도 했고.
여준이랑 사이 어떠냐고요? 여준이? 여준이? 여준이 사이 좋죠? 네, 좋아요.
저희는 싸우질 않아요. 되게 커플같이 여준이랑 안 싸워요서 정말 친해요 저희. 아마도 친할걸? 제 원래 사인이 있었어요 여러분.
원래 사인이 있었어?
SM이 있었거든. 왕관 해가지고.
별론데?
아직 하진 않았네?
어, 해봐.
<laughs> 어? 이게 첫 번째 사인이에요 여러분.
너 진짜 별로야. 내 초등학교 4학년 때 내 사인이야. 어때요, 여러분? 이쁘죠?
아, 이거 죽순.
죽순이라니 장여준이잖아, 누가 봐도.
이거 내가 설명해드리면 이건 S, M, 왕관.
나 이거 똑같이 따라할 수 있어. 성민이 사인이랑 똑같죠?
다른 사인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는 프로젝트 세븐에서 세븐에서
저는 여우인데요. 저는 여우라고 팬분들이 해주는데 이번에 챌린지 올렸을 때 팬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어때?
못생겼어.
아니, 안 봤잖아. 어때요, 여러분? 제 사인이에요. 난 이걸로 갈게.
토끼를 활용해서 한번. <laughs>
<laughs> 얘가 토끼 귀가 이게 뭐야, 성민아.
야, 귀엽지 않아 근데?
아, 내가 토끼 그려줄게.
야, 너 잘 그린다.
<laughs> 누가 봐도 토끼죠?
야, 살인마인데 토끼가?
무슨 소리야. 내 토끼한테 왜 그래? 귀 닫아야겠다. 귀 닫으세요.
일단
이게 뭐야, 뭐 길성민이야, 길성민?
김성민.
이거 길성민이잖아. 여러분, 이게 김으로 보이세요? 이거 완전 길성민이죠? 그러니까 우리 아빠 사인이 이거거든? 그래서 나는 이거 아니면 이거 하고 싶어.
이쁘다. 나는
이거 나쁘지 않아? 그럼 나 이걸로 할게.
토끼. 야, 좀 잘 만들었는데?
두 개가 뭐가 다른 거야?
표정이 다르잖아.
<laughs> 자, 일단 제가 먼저 해명을 하자면 저희 아빠 사인이 이거예요. 저도 아빠처럼 장만 적고 싶었어요. 그래서 장을 그리려 하다가 한국어로 적으면 아빠를 너무 따라하는 것 같으니까 <laughs> 그래서 장, J를 이렇게 좀 맛깔나게 그린 거지.
이게 무슨 언어야 이거? 제이 아니야? 이거는 토끼 귀고요. 여러분들이 만들어진 토끼의 토끼 귀를 한번 했고요. 이거를 한번 합해봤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거는 이 사인이고, 그 다음에 이게 토끼 귀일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표정을 한번 얼굴을 그려봤어요, 여러분.
오, 네, 귀엽긴 하다, 사인이.
이 토끼가 이렇게 됐다.
토끼가 그 약간 살을 쪘다 빠졌다 하는 거네. 아직 저희 사인이지만 저희가 잘 예쁘게 못 그리니까요. 여러분을 만나는 그 팬싸 날까지 저희가 사인 연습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팬사인을 그려?
하지 않을까요, 데뷔하면?
<laughs> 여러분, 저는 사인 이런 거 필요 없고 여러분들만 볼 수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laughs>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 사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laughs> 성민아, 면 삶을 때 소금 간 했어?
소금 간을 왜?
성민이만의 방 그게 있대.
그래, 민욱 형처럼 나도 한번 해볼게.
야, 민욱 형 결과물을 봐.
<laughs> 손으로.
야, 야.
미안하대. 大丈夫? 오, 오 진짜요?
김성민 스파게티보다 맛있다.
와, 사랑해, 여준아.
야, 맛있는데?
어, 진짜요? 오, 좋아.
그러니까 김성민이 만든 지옥에서 온 스파게티.
야, 근데 야, 왜 내 건 지옥에서 온 스파게티야? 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만들었는데.
성민이 지옥에서 온 스파게티 먹어봤어?
그건 무슨 맛이에요?
지옥에서 온 맛.
야, 야, 그 정도 아니잖아. 그냥 좀 간이 덜 된 스파게티.
볼링 영상 보셨어요?
볼링 영상.
그게 악마의 편집이에요, 여러분. 실제로는 조금 더 멋있었답니다. 아무도 안 믿지만
내가 더 잘 쳤을 것 같아. 볼링 치지도 못했으면서 가가지고 켄신보다 못 치냐 어떡해.
아니야, 내가 연습 게임은 켄신 이겼어.
실전이 중요한 거지 원래.
여준이 볼링 너무 못 치면 너 탈락.
볼링 <laughs> 65점 덜덜.
야, 예능하고 있으니까 재밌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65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니지. 내가 거기서 진지하게 아무 말도 나 볼링 잘 쳐봐. 그럼 재미 하나도 없지, 영상.
재미없을 뻔했어.
아니 진짜 안 믿네 이 사람들이.
볼링 너무 못 쳤어.
영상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였어.
아, 나도 볼링 잘 치는데 나 데려가지.
다음에 한번 같이 가자.
써네요.
안 되겠다. 나 다음 콘텐츠는 분량 생각 안 하고 그냥 뭐 열심히 할 거야.
내 이름은 난 이거 어?
김성민.
바로 나왔네. 나를 닮은 동물은
트리케라톱스.
띠링. 그게 뭐야? 아, 근데 트리케라톱스 그건 뭐야?
집 가서 검색해봐. 성민이가 미는 동물은 토끼긴 해요.
성민이는 키가 181이래요. 80을 넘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179.5거든요. 아니, 성민이랑 저랑 이만큼 차이 나요. 하지만 성민이는 얼굴이 진짜 작아요. 저도 얼굴이 진짜 작은데 김성민 때문에 그게 안 보이니까 김성민 옆에 안 서야지.
얼굴 작은 거 맞아? 여준이가 저 181 아니라고 했다고요? <laughs> 그럴 리가. 에이. 여준이보다 딱 키 큰 거 보면 몰라요? 여러분? 여준이보다 키 크면 181인 거지.
팬분들께서 많은 사랑 주신 덕분에 데뷔할 수 있게 되어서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 더 더 더 더 더 멋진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더 더 더 더 더 더 노력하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더 더 더 더 더 더 멋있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성민이가 저보다 키 1cm밖에 안 크거든요. 아니요, 1cm보다 3cm 더 큽니다. 뭔 3cm 1cm지. 서박.
성민이가 여준이보다 키 크다는 건 사실인가요? 아니요.
한번 서볼래?
야, 서볼래?
야, 서봐.
야, 서봐. 야, 나 제대로 못 일어나 이게.
보셨죠?
보셨죠? 누가 더 커요? 누가 더 커? 안 들었어. 누가 더 커? 야, 누가 더 커 지금?
똑같지 않을까요?
눈 뭐야?
제가 더 크죠? 내 이름은 가지.
오이 가지.
자, 제 이름은 장여준입니다.
와. 멋있다.
내 키는
여준이가 아마 37cm인가?
<laughs> 아, 확실한 건 성민이보다 큰 키를 가졌죠.
아니, 175야 너는.
뭔 소리야?
확실히 175야.
여준이는 180.
180인 것 같아요.
야, 181인데 한참 작았어요 진짜.
<laughs> 야, 너 나랑 키 재볼 거야? 제 키는 179.5입니다.
근데 이건 진짜 재봐야 돼.
나 부끄러워서 심박수 올라가.
근데 성민이가 진짜 귀여운 친구인데 아쉽게 켄신한테 묻혔죠. 근데 제가 성민이보다 조금 더 귀여워요. 이건 경배 피셜입니다. 경배가 한 3일 후에 말했던 것 같아요.
3일 후면 미래인데?
오늘
저한테 졌거든요, 귀여운 거에서. <laughs> 제가 여준이보다 귀엽다고 느꼈어요.
하지만 오늘 섹시함에서 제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섹시를 오늘 포기하기로 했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큐티를 포기하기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클로즈 Your Eyes의 성민이보다 오늘 조금 더 섹시하고 조금 더 귀엽고
나보다 섹시하다고?
조금 더 잘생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은데.
장여준입니다.
네, 저는요. 저는 여준이보다 더 더 섹시하고 더 귀염뽀짝한 귀여운 토끼입니다.
뭐야?
이거 뭔지 아세요? 성민이가 연습실에서 치는 장난이 있는데
한번 여준이를 이겨먹은 적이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요리를 하다가 여준이를 이겨가지고 여준이가 청소하게 됐어요. 너무 너무 기뻐가지고 세레머니로 이렇게.
아, 그때구나. 아, 내가 본 성민 중에 제일 최상대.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여준아, 성민이와 같이 닉주디 챌린지 해줘. 제가 성민이를 한번 꼬셔볼게요.
여준이 닉 챌린지 할 수 있나요? 이게 또 여준이 하는 거 봐서 한번 해볼게요. 여준이 하는 거 봐서.
닉주디 챌린지 내가 꼭 찍을게. 찍는다고 말하고 안 올렸지? 꼭 찍을게. 노력 중이야. 연습 중이야. 연습 중.
Where our eyes are never closing, hearts are never broken, and time's forever frozen still. So you can keep me inside the pocket of your ripped jeans.
여준이랑 성민이 완전 거짓말쟁이야. 닉주디 도전 분명히 일찍 찍었잖아.
왜?
엥? 맞아요. 사실 비하인드 얘기하자면 저희가 닉줄기 챌린지를 전에 한번 찍었는데 여러분이 처음 얘기했을 때 찍었지만 저희 얼굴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회사한테 아 이거 안 돼요. 저희 다시 찍게 해주세요 해서 다시 찍었지롱. 성민아 우리 신혼부부 같은데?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이 꽃은 말이야.
우와, 햇반도 있어.
오 딸기다. 여신강림의 한서준.
아 웹툰즈.
아 웹툰즈 해야죠.
캐릭터랑 나랑 닮았어.
아, 이런 거였어. 아, 진짜 인정.
근데 진짜 닮았어. 왜냐면 이건 내가 말한 피셜이 아니야.
진짜
이거는 프로젝트 할 때 팬분들이 말해주신 피셜이야.
나 뭐라고 안 했어.
한서준님 선배님도 잘생기시고 여준이 볼 때마다 또 약간 그런 카리스마 느낌?
임주경.
왜 자기야?
좋아한다고.
나도.
내 앞에서 강수호 얘기하지 말라고.
미안해.
오케이. 사과했으니까 받아줄게.
마지막 멤버 나와주세요.
마지막 멤버. 이런 거 잘 느껴요.
잘 느껴요?
예.
물건 들어와주세요.
진짜예요?
네, 시작할게요.
뭐야? 이거 성민인데?
뭐야?
아니 성민이잖아.
정답.
정답 김성민.
장여준.
정답. 근데 이건 연습 문제예요. 안 돼, 끼고 계세요.
항상 여준이는 가위바위보에서 져요.
와. 제가 조금 성민이를 몰아가기 위해서 밀고 있는 유형이 있는데 성민이가 뭔가 말실수를 하거나 좀 허당미를 보였을 때 제가 성민아 라고 하면은 그럼 우리 멤버들이 같이 해줍니다.
내 이름만 되는 거야?
네, 너 이름만 돼.
저희
좋네요.
태벌리딩 하러 가요. 뭐야, 기승만을 왜 하는 거야? 다 들리는데 왜 저러는 거야?
자, 문상민 선배님 팬이었는데 MC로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가만 있어봐.
잠깐만. 나는 성덕이야.
가만 있어봐.
스위터인데?
더러워. 봐봐, 잘 찍고 있어?
진짜 이런 거 아니야?
아 이게 뭐야, 발이 끝에 맞아야 된다니까.
이렇게 찍으라면
위에 배경이 아니 이게 뭐야. 아 위에 배경이 더 많아야 된다니까. 아 김성민.
야 이거보다 이게 낫지.
다시 위에 배경이 더 많아야 된다니까. 이게 포인트라고. 그래? 야 그렇지.
이거야?
아 이 각도로 좀 더 찍어봐. 들어봐 이제. 나 여기서 한번 찍어줘.
그냥 이런 거야, 이런 거.
이게 바보 같지 않아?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와 성민아, 이래서 내가 너를 부르는 거야. 밑에 층에서 남친이 쳐다보고 있는 그런 느낌이야.
지금 좋아. 야, 좀 이따 최초의 말한 사랑해 할 때 그 표정으로 해. 성민이 얼굴 진짜 작아요.
야, 근데 이 핀 뽑고 있었으면 얘기를 해줬어야지. 05즈가 또 비주얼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 05즈가 맞아요. 저희가 클유아의 비주얼입니다.
네, 귀엽고 깜찍하고 섹시합니다.
그래요. 여기가 날티.
꽁치즈가
나와 임마들아. 여기가 날티. 제가 모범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짤까.
우리 그럼 같이 해볼까?
하나, 둘, 셋, 짤까. 하나, 둘, 셋, 짤까. 하나, 둘, 셋, 짤까. 하나, 둘, 짤까.
여기까지 하자.
뭐야, 네 개는 했어요.
우리가 이겼어요. 우리가
07즈 진짜 재미없다.
05즈 보여주세요.
야, 성민아 보여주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뽀잉크, 앙크, 뽀잉크.
뽀잉크.
07즈보다 재밌는 05즈가 왔어요. 얼굴도 재밌고 말도 재밌고 성격도 재밌고.
나 얼굴 재밌진 않아.
확실히 키가 더 큰.
얼굴은 확실히
진짜 재밌어요.
아니지. 잘생긴 선배님들한테 얼굴만 봐도 재밌다라고 하잖아.
아무것도 안 말해도 얼굴만 재밌어요.
웃음이 난다 이거잖아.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본인들한테요.
뭐가 궁금해?
제 첫인상에 대해서 궁금했어요.
나 너의 첫인상은 어땠냐면
말을 하라니까?
<laughs> 생각 중이야. 어땠지?
내가 너한테 말 안 건 건 너가 무서워서야.
진짜 내가 생긴 걸 어떻게 해야지.
저는 제가 외모가 조금 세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저를 무서워하지 않는 친구들이랑 친해져요.
겁이 없는 친구들인가요?
좀 겁이 없는 친구들이랑 친해져요.
저랑 친해지기 위해서는 일단 여준이처럼 환하게 생기면 안 돼요. 네, 웃는 얼굴로 켄신처럼 이렇게 다가와줘야 저랑 친해질 수 있고요. 저는 카페를 좋아해서 저랑 카페를 잘 같이 가줄 수 있는 사람하고 친해질 수 있습니다. 카페 갈 준비 되셨나요?
나도 돼 있어.
죄송해요.
오케이.
거절.
이건 전데요. 제가 그린 성민인데 성민이가 항상 그 모에화로 토끼를 닮았다고 하는데 전 성민이가 사슴을 닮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사슴뿔을 그려봤고 또 제가 성민이의 얼굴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얼굴형이에요. 그래서 이쁜 얼굴형과 눈에서 튀어나온 듯한 이목구비, 그리고 성민이가 말하는 목젖, 직각 어깨, 그리고 성민이가 항상 품고 사는 이 생각을 적어놨습니다.
네, 넘어갈까요? 일단 이렇게 그려놨거든요.
<laughs> 야야, 이게 뭐야?
자, 하나씩 설명해줄게. 우리 여준이가 눈 진짜 이쁘게 뜨잖아. 내가 이렇게 좀 싸나운 눈빛을 내가 이렇게 표현을 받고 빗살무늬 톡이라고 살짝 그 갸름한 턱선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여준이가 나 못지않게 목이 진짜 길거든.
멋있다. 근데 왜 이렇게 괴물 같지?
아니, 눈을 일단 집중적으로 했어.
아,
잘 그린 것 같아. 제가 작년에 여준이랑 빨리 친해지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고 여준이한테 춤을 배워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같이 연습을 해보니까 애가 생각보다 너무 잘 가르쳐주는 거예요. 생긴 건 이렇게 싸납게 생겼지만 저를 대해주는 마음이 정말 네, 뭐랄까 사랑한다 그래야 되나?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김성민, 장여준이었습니다. 안녕. 아, 뭐 안 맞잖아. 둘, 셋, 안녕.